어디야, 지연아? 어디에 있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쟤 나랑 오늘 커플인데? 야, 너 나랑 오늘, 너 밀리터리 커플, 너 밀리터리냐? 뭐 했어, 오늘? 잘 놀았어?
커플인데, 우리? 말도 안 했는데 통했다잉?
<laughs>
우리 어디 갔니?
저희가 한 번도 안 가본 데긴 한데, 한번 그냥 마음 놓고 좀 놀 수 있는 데 가려고요.
뭐지?
맞아. 멀티방. 오.
두 분 게임하러 오신 거예요?
네, 말 시키지 마세요. 잠깐만, 어떡해.
두 분 운전면허는 있으신 거죠?
네.
야야야.
으아.
안
안 보여요. 우와, 잠깐만. 속도가 왜 이렇게 높아졌어? Oh my god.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오, 나 3등, 3등, 3등.
오, 너 이겼다, 너 이겼다. 3등 대박.
3등, 3등.
아. 원래 좋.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는데? 우리?
지연아!
언니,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야, 볼링 꺼. 뭐 볼링이야.
그래, 뭐 볼링이야.
어? 그래, 얘가 왔는데 어떻게 끄는 거야? 아, 지원이는요, 스피카 데뷔 전에 저희 지금 티아라 멤버 구성 전에 티아라 5명일 때가 있었어요. 그때 티아라 멤버였어요. 전 멤버. 얘 이제
섹시하더라?
얘가 애기가 아니야. 얘 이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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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근데 얘 끼가 있었어, 그지? 그리고 우리보다 더한 끼가 있었어.
아니야.
그치?
어.
아유, <laughs> 콧대가 높은 여자 막 이러더니.
요염한 것. <laughs> 얘는 좋아, 좋아, 좋아.
언니 안무 영상 보여줄게.
진짜 진짜 섹시해.
1분 1초? 어머, 어머!
좋지? 애 컸지?
어머, 어머, 어머.
야, 좋지? 안무 좋지?
아, 얘 너무 좋아. 지연아 잘 될 것 같아.
그지?
너무.
잘 돼야 돼.
아, 잘 될 것 같아, 지연아, 진짜.
아니, 너무 괜찮아. 나 진짜 빈말 안 하잖아.
그래, 너 진짜 긴장 안 해도 될 것 같아, 난.
언니 솔직한 거 알지?
나도.
완전.
얘랑 나랑 맨날 빵 사오면서 너네 뒷담화하고 그랬어. 그치? 그래서 야, 얘는 저는 엄청 짜증나요.
아니야.
선영이 왜 그래?
아니야.
막 이러고.
얘가 무서운 아이구나. <laughs> 야!
나 완전 이씨. 야, 이거.
지연이 쓰러질 것 같은데?
쓰러져, 쓰러져. 내가 쓰러질 것 같아.
아, 내가 쓰러졌지?
야, 지원아, 너 잘한다.
아, 나 일어날 수 있다고!
이제 게임 했으니까 우리 게임은 <laughs> 그만하자. 나 이제 나이 먹었나 봐. 넌 이제 힘들면 안 돼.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드니? 그래서 그냥 영화
어?
한번 봐봐.
Hi. I don't know if anyone told you about me.
Talk to me again and I'll kick your ass. Of course, all the plastics are in the same gym class. Where are the plastics?
15 Royal.
You drink anymore. You're plastic. Cold, shiny, hard plastic.
Curfew 1 a.m. and it's now 1:10.
Did you have an awesome time? Did you drink awesome shooters? See, that is the thing with you plastics. You think that everybody is in love with you when actually everybody hates you.
Have you ever walked up to people and realized they were just talking about you? Have you ever had it happen 60 times in a row? I have.